혈루증이란 뭡니까? 피가 흘러나오는 병이에요. 단순한 생리가 아니라 어떤 특별한 이유로 그냥 하혈을 하는 그런 병입니다. 근데 그 병을 보니까 1, 2년도 아닌 12년이나 앓았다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그 여인의 몸 상태가 좋지 않았겠습니까? 얼굴은 막 매일 하혈을 하니 창백하고 눈은 퀭하니 들어가고 심한 빈혈과 현기증으로 자기 몸도 제대로 가누지 못하는 그런 상태였을 겁니다. 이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그 여인은 당시 유명하다는 의사들을 다 찾아다녔습니다. 하지만 아무런 차도가 없었어요. 사람이 병을 앓아도 이 병이 고쳐진다는 그런 희망을 갖게 되면 힘들어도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의 경우에는 가진 재산을 다 써가며 노력을 했지만 병이 낫기는커녕 오히려 악화만 되어가니까 그 여인은 분명 절망하며 슬픔의 눈물을 흘렸을 겁니다. 하지만 진짜 고통스러운 것은 율법이 자기를 부정한 사람으로 정죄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레위기를 보면 이 월경 기간 외에 피를 흘리는 여자는 특별히 부정한 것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피를 흘리는 기간 동안에는 누군가를 만져서도 안 되고 누웠던 자리, 앉은 자리, 손이 닿았던 모든 물건들 다 부정하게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여인은 부정한 여인이었기 때문에 회당이나 성전에 나갈 수가 없었고 예배도 마음대로 드릴 수가 없는 겁니다. 이것은 당시 사회가 종교 사회인 것을 감안하면 이건 마치 천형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 여인은 사회에서 철저히 격리되어 죄인 취급을 받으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혹시 이전에 결혼을 했었더라도 이혼 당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여인이 유출병을 앓고 있다면 남편이 이혼을 해도 무방한 그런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그 여인은 분명 그 육체적인 고통과 더불어 이 정신적인 고통으로 절망 속에서 살아갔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그 여인에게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것은 그녀가 예수의 소문을 들은 것이었습니다. 갈릴리에서 온 예수라는 분이 이전에 본 적이 없는 놀라운 일들을 행한다는 그런 소문이었습니다.
그 예수라는 분은 여러 곳을 다니면서 맹인의 눈을 뜨게 해주고 다리를 못 쓰는 사람을 일어나게 하고 거듭 못하는 중풍병자를 일으켜 세우고 날 때부터 말 못하던 사람이 입을 열어서 말을 하게 하고 귀가 안 들리는 사람들을 듣게 하고 이런 엄청난 일들을 일으킨다는 그런 소문이었습니다. 그 소문을 들었을 때 그 여인의 눈은 아주 반짝거렸습니다. 그 소문이 그녀로 하여금 희망을 갖게 한 것입니다. 그 소문을 사람들이 그녀에게 그냥 무심코 말한 것인지는 몰라도 이 여인에게는 그 소문이 희망이 되었고 또 기쁜 소식, 복음이 되었습니다. 이를 볼 때 우리도 이 평소의 삶에서 우리 예수님을 대화 속에서 자꾸 이야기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 이야기가 어떤 사람에게는 그저 그런 이야기로 들릴 수 있겠지만 어떤 사람에게는 그 이야기가 마음에 확 꽂히는 그런 이야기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을 때에는 우연히 듣게 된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가 그냥 지나가면서 흘러 지나가는 그 이야기가 있는데 그 이야기가 그 얼마 안 되는 이야기가 자신에게 큰 힘이 되고 또 소망의 변곡점이 될 때가 적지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시카고에 있었을 때 병원에 심방을 갔습니다. 병원에서 아주 위독한 분을 심방 갔다가 내려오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오는데 이 옆에 같이 있는 분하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때 나눈 얘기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택하신 자를 결코 버리지 않으신다. 그 얘기를 이렇게 둘이서 했어요. 근데 <laughs> 여기에 계신 분 이렇게 있는데 이분이 나중에 얘기를 하셨어요. 그 말이 너무너무 자기에게 큰 힘이 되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화 속에서 예수님 얘기하다 보면 그냥 주변에 있는 사람이 은혜를 받고 감동을 받고 그래요. 소망의 변곡점이 되고 큰 힘이 됩니다. 또 사실 여러분과도 이야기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그냥 얘기했는데 그 이야기가 저에게 기쁨이 되고 힘이 될 때가 많이 있어요. 그 예수님 이야기하면은 정말 좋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디모데후서 4장 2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즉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 되신 우리 주 예수님 이야기, 그 복음을 자꾸 이야기하다 보면 이것이 사람들한테 아주 좋은 영향을 주고 큰 영향을 끼친다는 겁니다. 이처럼 예수의 소문은 그 여인에게 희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라는 분의 소문이 사실이라면 분명 자신의 병도 고쳐질 수 있다는 믿음도 그녀에게 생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여인은 예수님이 이 지역으로 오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그래서 그 여인이 이제 힘든 몸을 이끌고 무리 가운데 끼어서 예수님께로 가까이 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대었습니다. 이 부분을 마가는 이렇게 묘사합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 여기 보면 매우 중요한 동사 두 가지가 나옵니다. 하나는 듣고라는 단어이고 다른 하나는 손을 댔다는 단어입니다. 즉 그녀는 예수의 소문을 듣고 손을 댄 겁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났을 때 치료를 받고 구원을 경험하는 그런 기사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근데 그러한 사건이 나올 때마다 거기에 꼭 두 가지 단어가 어김없이 등장을 하는데 그것은 듣고라는 단어와 믿고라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5장 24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즉 듣고 믿는 자는 어떠한 일이 생깁니까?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단순한 것 같지만 이 두 가지, 곧 듣고 믿었기 때문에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로마서 10장 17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 이 말씀처럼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죠. 믿음은 결코 가만히 있는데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일단 들어야 됩니다. 물론 아무거나 듣는다고 믿음이 생기는 것은 아니죠. 믿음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어야 됩니다. 복음을 들어야 됩니다. 그 여인은 예수의 이야기를 들었죠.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녀에게는 마지막 잎새 같은 최후의 희망, 그 여인이 걸 수 있었던 마지막 희망이 생긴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무리 가운데 끼어가지고 뒤로 와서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겁니다. 그녀가 이렇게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것에 대해서 마가는 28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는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받으리라 생각함일러라.
여기 이 생각함 일러라 이 말이 그냥 생각으로 끝났던 얘기가 아니에요. 그 헬라어 문법으로 보면 미완료 과거, imperfect라는 그런 시제가 좀 특별한 시제가 있어요. 이 미완료 과거 시제는 뭐냐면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라 계속된 진행과 반복을 의미하는 그런 시제예요. 무슨 의미냐면 그 여인은 그렇게 한 번 생각하고 끝난 게 아니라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되풀이해서 내가 예수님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나는 나음 받을 수 있어. 이걸 계속해서 중얼거렸다는 거예요. 즉 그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기 직전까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는 나을 수 있어 라고 반복하며 믿음의 생각을 했던 겁니다. 누워 있어도 밥을 먹으면서도 화장실에 가면서도 계속해서 예수님 생각하고 스스로에게 그 믿음의 말을 한 거예요. 이러보면 우리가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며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가 인생에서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 품은 생각과 우리 입으로 하는 말이 우리에게 소망과 축복이 될 수도 있고 또는 그 반대로 절망과 저주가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도 조심해야 되고 특별히 말하는 것은 정말 조심해야 되겠죠. 우리가 민수기 14장 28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즉 우리가 평소에 하나님을 신뢰하고 소망과 믿음과 감사의 말을 하게 되면 그 말대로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귀한 것을 거두는 축복의 인생을 살게 되지만, 반대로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신의 말을 하면 그 말대로 원망될 일만 생기는 그런 정말 가슴 아픈 슬픈 인생이 되고 만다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자신 스스로에게 늘 믿음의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늘 믿음의 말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믿음의 말을 하시면 옆에 사람들도 좋고 본인한테도 좋은 거예요. 그죠? 옆 사람도 같이 힘을 얻고 그래요. 이렇게 끊임없이 믿음의 말을 했던 그 여인이 예수님의 뒤로 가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는데, 여러분 여기 PPT 화면을 보시면 이제 그 위에 한 여인이 손을 내밀어서 예수님의 옷자락 끝을 만지려 하는 그런 화면이 있습니다. 근데 이 옷자락 끝이 무엇일까?
우리가 유대인들의 전통 복장을 보면 여기 화면에 있는 대로 그 화면에 벽을 놓고 통곡의 벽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냥 일반 옷 위에다가 기도할 때 덮어 쓰는 탈리트라고 하는 기도보, 숄이죠, 숄. 기도보가 하나 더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죠? 쓰고 있습니다. 이게 탈릿이에요. 그게 탈릿인데, 근데 그 탈릿 밑에 그 사방에는 찌찌뜨라고 하는 그 매듭 술이 있습니다. 찌찌뜨예요. 이렇게 찌찌뜨 이렇게 생겼지 않습니까? 그 술이 그 탈릿 끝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술에 대해서 민수기 15장 37절로 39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대대로 그들의 옷단 귀에 술 찌찌띠를 만들고 청색끈을 그 귀의 술에 더하라. 이 술은 너희가 보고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기억하여 준행하고 너희를 방종하게 하는 자신의 마음과 눈의 욕심을 따라 음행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 찌찌띠는 의로움을 상징하는 하얀 실에다가 순결과 하늘을 상징하는 청색끈을 더해서 만드는데, 그 만드는 방법이 특이합니다. 실을 먼저 겹매듭을 하고 청색끈을 7번 돌려감고, 그리고 또 겹매듭을 하고, 또 청색끈을 8번 돌려감고, 그 다음에 또 겹매듭을 하고, 청색끈을 또 11번 돌려감고, 그 다음에 또 겹매듭을 하고, 청색끈을 또 13번을 감고, 그리고 겹매듭으로 마무리해서 술을 이렇게 만들어서 늘어뜨립니다. 좀 복잡한 것 같지만 이렇게 그들이 하는 이유는 그 감은 숫자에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좀 설명을 하자면 무슨 의미냐면 하늘 보좌에 계신 여호와는 거룩하시며 전능하시며 오직 하나인 한 분이시다 하는 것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혈루병 여인이 예수님의 겉옷자락에 그 찌찌띠를 만져 잡았다는 것은 뭐예요? 바로 그녀가 믿음의 손을 내밀어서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았다는 의미인 거예요.
물론 그 당시에 예수님의 옷에 손을 댄 사람은 그 여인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당시 예수님은 슈퍼스타 아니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해서 지금도 유명한 연예인이나 아이돌 지나가면 사람들이 막 몰려들잖아요. 예수님도 막 사람들이 몰려오는 거. 어떤 사람은 연예인 머리카락 잡아서 머리카락 보관한다고 <laughs> 여하튼 많은 사람들이 만나고 싶어 했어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인산인해였습니다. 그런 상황에선 자연적으로 예수님과 몸이 닿을 수밖에 없었고 손이 예수님의 몸에 닿을 수밖에 없었죠. 손을 내밀어서 막 이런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전혀 다른 종류의 만짐을 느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손을 댔지만 그들과는 전혀 다른 종류의 터치가 있었음을 예수님께서는 즉각적으로 느끼셨습니다. 그래서 물으셨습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즉 그 여인은 다른 사람과 다르게 만진 겁니다. 다른 사람들의 만짐은 일반적인 만짐이었지만 그녀의 만짐은 믿음의 만짐이었던 겁니다. 그 여인은 내가 그의 옷에만 손을 대어도 구원을 얻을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을 만진 거예요. 이 믿음이 그녀를 주님과 연결시켜 주었고 주님의 능력이 그녀에게 임하게 한 것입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녀의 병이 일순간에 낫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가는 이것을 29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아멘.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아멘.
그녀가 주님, 제가 주님을 믿습니다. 제가 주님 옷에만 손을 대어도 낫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자신의 일생을 주님께 의탁하며 주님의 옷을 대는 그 순간 주님의 능력이 그 믿음의 통로를 타고 그녀에게로 흘러가서 그녀를 낫게 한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믿음으로 구할 때는 그 믿음의 통로를 통해서 우리 주님이 역사하시죠.
아멘.
오늘도 똑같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인생의 불안과 허무 속에서 헤매던 사람이 예수님 앞으로 달려와서 예수님을 나의 주로 고백하며 예수님을 믿음으로 만질 때 예수 안에 있는 그 생명과 평화가 내 삶에 밀려와서 내 삶 가운데 구원이 임하고 치유 역사가 나타나고 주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능력이 자신에게서 이제 나간 줄을 아시고 무리 가운데 돌이켜서 말씀하시죠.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그때 제자들은 기가 막힌다는 듯이 대답합니다. 제자들이 여짜오되 무리가 에워싸 미는 것을 보시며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물으시나이까? 무슨 말이에요? 아니 예수님, 지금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밀고 당기고 하는데 이런 판에 누가 손을 대었느냐고 물으시면 어떡합니까? 뭐 그런 얘기죠. 그런데 사실 예수님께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물으신 것은 누가 손을 대었는지 모르셔서 물으신 것이 아니죠. 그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이브가 무화과나무 가리고 나무 뒤에 숨었을 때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모르셔서 물으신 게 아니죠. 그죠? 그의 실존을 물어본 거였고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누가 손댔는지 모르셔서 물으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물으신 것은 그 여인의 고침받은 그것이, 그 여인의 고침받은 그것이 믿음의 끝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에게 믿음에는 정말 중요한 다른 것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기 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더 풍성히 얻게 하기 위해서. 더 풍성히. 만약 그녀가 그냥 병만 낫고 가버렸다면 그것 가지고는 그녀는 더 풍성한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 상태에서는 나중에 그녀가 다시 병에 걸리게 되면 또 소망이 없어지고 또 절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여인이 질병의 치유와 더불어서 진정한 의미의 구원을 깨닫고 정말 정말 건강한 삶, 곧 양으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히 얻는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라고 물으셨던 겁니다. 그 여인이 자초지종을 쭉 얘기를 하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예. 여기 평안히 가라. 이것이 원문에는요, 평안을 향해서 가라. 예. 네, 있어요. 휘파게 에이스 에르게넨 이렇게 되어 있네요. 평안을 향해서 가라. 여기 평안히 가라. 이것은 주님께서는 먼저 그 여인을 뭐라고 부르세요? 딸아 이렇게 부르시잖아요. 딸아. 얼마나 가까워요, 그죠? 딸아 부르시고.
그리고 평안의 땅을 향해서 가라. 이제 영원한 평안이 약속된 땅으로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가라. 이렇게 선포하며 축복해 주신 겁니다. 그렇습니다. 믿음의 결국은 구원인데 그 구원은 단순히 우리의 질병이 고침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우리의 구원은 평안의 땅, 곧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저 영원한 평안의 땅인 천국을 향해서 가는 겁니다. 우리는 자주 스스로 질문해 보아야 됩니다. 나는 왜 예수를 믿는가? 만약 그 대답이 이 세상 삶에 국한되어 있는 것이라면, 그냥 내가 이 세상에서 병 안 걸리고 건강하게 사는 그것에 국한되어 있다면, 이 세상에서 내가 사는데 아무 문제 없이 사는 것, 이런 것에만 국한되어 있다면 그 사람은 아직 풍성한 삶이 무엇인지 모르는 사람입니다. 풍성한 삶은 이 세상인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삶입니다. 하늘을 바라보고 저 영혼의 때를 위해서 사는 삶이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하나님의 그 풍성한 영광 가운데 거하는 삶입니다. 이 세상 일들 때문에 좌지우지되고 흔들리고 갈등하고 고민하고 절망하고 그런 삶이 아니에요. 풍성한 삶은 이 모든 것을 다 초월하는 그런 능력의 삶입니다. 모쪼록 우리 모두 단순히 이 땅에서의 우리 문제가 해결되는 것에 집중하기보다는 진정한 구원의 의미를 알고 영원한 평안의 천국을 바라보며 구원의 풍성한 축복을 맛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